오늘의 마지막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경주 온라인 스타트 제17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김미연, 박민성, 김종민, 조성인, 서휘, 김재윤 선수가 펼치는 오늘의 마지막 경주 제17경주. 초반 앞서 나가는 선수 1번 김미연 선수가 초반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1번의 김미연 선수가 앞서 나간 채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1턴 마크 통과. 1번과 3번이 앞으로 나갑니다. 1번과 3번. 1번의 김미연 선수와 3번의 김종민 선수, 뒤쪽에 2번, 4번, 5번, 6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 어느새 안쪽 자리 차지하고 있는 3번의 김종민, 그리고 1번의 김미연 선수까지 어떤 선수가 먼저 앞으로 나갈지. 바깥쪽으로 3번, 안쪽으로 1번입니다. 3번의 김종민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3번의 김종민 선수가 6점대 모터, 그리고 1번의 김미연 선수가 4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 이제 1턴 마크를 다시 통과합니다. 1턴 마크 다시 통과. 3번의 김종민 선수가 이제 앞질러 나갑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1번, 그리고 3위권도 5번의 서휘 선수가 앞서 나가기 시작. 3번, 1번, 5번, 3번, 1번, 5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3번, 1번, 5번, 바깥쪽으로 2번입니다. 3번의 김종민, 3번의 김종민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 1번, 그리고 5번과 2번, 2번과 5번의 접전. 이어서 4번, 6번 결승선 통과한 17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